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법무법인 바를정 군인 방위산업센터의 강병철변호사.
김민지변호사입니다. 이번에는 방위산업과 관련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. 네, 강 변호사님, 방위산업체의 법률 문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. 방위산업체는 무기, 비무기 분야와 관련된 국가를 계약의 당사자로 하는 업체로서 국방조달 계약 관련 자문 분쟁, 그 다음에 입찰 담합, 그리고 불공정 거래행위, 그 다음에 형사사건과 관련해서는 군사기밀보호법 위반 또는 뇌물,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방위산업체도 사업체니까 회사법이 적용이 되고 국가를 계약의 당사자로 하는 법률, 그리고 민법이 제일 중요하겠죠. 특히 방위사업청과 또 계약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부정당업자 제재 처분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근데 이 분야가 문제가 된다면 회사가 아주 어려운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. 앞으로도 더 유익한 법률 이야기 많이 준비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까지 법무법인 바를정 군인 방위산업센터의 강병철변호사.
김민지변호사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